아니 이거 진짜 야란은 생각도 못했어. 야란 마지막 복각이 언제냐면요, 야란이 178일이야. 178일. 그러니까 종려는 올만했거든요. 345일 현재 경과돼가지고. 타르탈리아는 솔직히 타르탈리아도 의외긴 했어. 타탈도 의외긴 했는데 타탈까지는 PV 거기서 보여가지고 메인 스토리 관여하는 것 같으니까 그나마 이제 아유 뭐 그럴만하네. 어차피 뭐 259일 올만하네 약간 생각하는데 야란은 진짜 생각도 못했다. 이거 이번 픽업 진짜 맛있긴 하거든요. 근데 행복한 고민이자 없으면 약간 짜증날 것 같아. 왼쪽도 좋고 오른쪽도 좋아가지고 뭘 먹어야 할지 모르는 그런 고민이야. 이게 지금 당장 따지고 와서는 두 가지 후보군을 지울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리니야. 왜냐면 리니는 정보가 너무 덜 풀렸어요, 이번 공식 방송에서. 그래서 얘는 어떤 캐릭인지 몰라. 타르탈리아는 사실 현재로서 포지션은 재밌고 화려하고 그렇긴 한데 지금은 많이 밀렸죠. 물론 아, 나 이 캐릭 애정이에요. 나 리니 애정이에요. 타르탈리아 애정이에요. 뭐 종려 애정이에요. 야란 애정이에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거 뽑으세요. 그거는 선택할 뭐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그걸 뽑으시고, 성능적으로 봤을 때는 타르탈리아는 지금 그래. 그럼 결국 전반 야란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후반 종려를 가져가느냐, 이 두 가지로 나뉘는 거거든요. 아, 악랄하다. 이거 전반에 리니, 그러니까 야란 넣었다는 거는 매출 무조건은 끌어올리겠다 이거지. 이거는 사실 야란 종려 둘이 따졌을 때 이거는 정말 짜내고 짜내고 짜내가지고 그 꼬투리만큼의 안 좋은 점을 찝어서 말하는 거야. 선택하기가 어렵긴 하지만 나 같은 경우에는 야란을 조금 더 추천하긴 하거든요. 야란을. 왜 그러냐면 우선 야란의 장점이 지금 기동성도 기동성이지만은 얘가 행추랑 양대산맥으로 보조딜, 서브딜을 정말 잘 책임지고 있잖아. 더군다나 종려보다 야란이 조금 더 많이 쓰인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주력 메타나 주력 메타라는 건 좀 웃기긴 해. 하지만 요즘에 좀 강한 캐릭이나 강한 덱들에 보면은 종려보다 야란이 조금 더 선택지가 많아요. 행추랑 비슷한 포지션 잡다 보니까 행추 자리에 야란이 들어가는 경우도 많고 야란 행추 같이 쓰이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해서 야란이 많이 쓰이는데, 그에 반면에 종려는 비교적 조금 요즘에 덜 쓰이는 캐릭터긴 해. 근데 계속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이건 정말 꼬투리의 꼬투리예요. 이거는 제일 좋은 거는 야란이랑 종려 둘 다 명함씩 챙겨가는 거긴 해요. 그 이유가 야란도 명함 효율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고 종려도 명함 효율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예요. 야란은 돌파를 조금 더 투자를 한다면 1돌, 그 다음에 전무고, 종려는 사실 그냥 명함에다가 흑술창 던져놓으면은 그걸로 충분하다고 나는 생각해. 뭐 둘 다 명함 고트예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지갑을 전반 후반 다 찢을 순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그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나는 그나마 야란을 챙기긴 하긴 할 거야. 하지만 종려를 무시 못하는 거는 그런 이유긴 해요. 이게 요즘에는 종려를 쓰는 조합이 막 엄청 많이 사용되지는 않아요. 그 흔히 말하는 이제 풀 메타가 쭉 가고, 물론 풀이 조금 죽긴 했지만 그래도 풀로 많이 비비기도 하고, 건재한 라이든 조합이라든지 아니면은 아라이탐 조합 이런 조합들 생각하면은 종려가 많이 들어가진 않거든. 하지만 내가 한 캐릭터 메인 딜러로 해가지고 얘가 on-field로 오랫동안 버텨야 되는 조합이 있다? 그런 자리에서 종려는 확실한 성능을 보여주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종려의 보호막을 놓치기 너무 아까워. 이게 어? 저 레일라 있는데요? 어? 저 키라라 있는데요? 얘네 보호막 충분한 것 같은데요? 충분할 수도 있긴 해. 하지만 그거는 종려의 보호막 앞에서는 그저 암왕제군 앞에 있는 돌멩이에 불과해요. 종려의 보호막은 그보다 훨씬 더 튼튼하고, 그리고 종려가 약간 간과하는 점이 있는데 물리내성과 속성내성 감소하는 게 되게 커. 이 내성 감소가 진짜 크거든요. 이 내성 감소 하나 잡겠다고 우리가 지금 뭔 짓을 하고 있어. 막 각종 속성 서포터를 돌파를 하니 마니 이러고 있고, 카즈하가 왜 그렇게 좋은데. 이 내성 감소 무시 못해요. 그래서 제일 베스트는 종려랑 야란을 둘 다 가져가는 거긴 해. 진짜 내가 그 와중에 야란을 추천하는 거는 진짜 그 종려의 꼬투리 조그만한 거, 그나마 요즘에 조금 덜 쓰인다는 거, 그것밖에 없을 정도로 둘 다 너무 좋아요. 이게 진짜 악랄하게 뭐냐면은 4.1에 뭐가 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4.1을 기다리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지. 4.2에 푸리나가 오잖아. 보통 신들, 집정관 캐릭터들은 X.2 버전에 다 들어왔으니까 그것 때문에 존버한 사람이 있을 텐데 이 앞에 지금 힘 빼는 거라니까 이거. 야, 너희 원석 많이 모았지? 야, 털어! 털어라! 털라고 이 자식아 하면서 터는 거라니까 이게 지금. 이게 딱 그 꼴이야 지금. 야, 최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제일 베스트는 둘 다 가져가는 거긴 해요. 근데 둘 중에 그나마 하나를 챙긴다면 나는 야란을 가져가겠다. 정말 그나마 야란이 범용적으로 더 많이 쓰이니까. 하지만 누누이 말하듯 된다면 둘 다 가져가라.